거야. 삼각형. 삼각줄, 쭈쭈, 쪼쪼. Pay attention. 그럼 어떻게 돼? 각 반지름의 크기는 똑같지. 그러니까 변의 길이가 똑같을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정삼각형을 작도할 수 있다.
있다.
있다. 오케이. Any questions? No idea? 아들 그럼 안 돼. 생각했으면 안 돼. 자, 이 삼각형을 이렇게도 그릴 수 있어. 자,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뭐를 배웠다? 우리는 지난 시간에 구 위에서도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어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그게 가능한 거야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세 점을 찍어. 2점, 2점, 2점. 그러면 이 각각이 어떻게 생긴다? 이렇게, 이렇게, 이게 삼각형. 자, 그러면 이거를 요 관점에서 보는 거야. 오케이, 아들? Do you understand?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? 이제 요게 AB야.